저희가 그거 뭐 총 팔면서 고마운 줄 알아 하는 거 그 조회수 제일 잘 나왔어요.
아, 그쵸, 그쵸.
근데 <laughs> 용기 내서 이 자리에서 고백하겠습니다. 그것은 사실 프레임이 아닙니다. 1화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하야테님이 평소에 87님 보고 저희랑 막 동떨어져서 혼자 살아서 불쌍하다고 하길래, 아니 그래서 저는 연민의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오늘따라 87님이 굉장히 피곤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하야님이랑 저랑 무슨 말을 물어봐도 해? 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무슨.
그래서 제가 하야테님한테 뒤늦게 이 사실을 알렸어요. 87이 아무래도 편의점 알바를 하다가 몽키스패너로 누구한테 머리를 맞은 것 같다. 웃으면서 그거 나야 라고 했어요.
<laughs> 아니 그게
그래서 동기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불쌍한 인생 빨리 끝내주려고라고 진짜 그렇게
미친 사람인가 봐.
맞아요.
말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야 뭐해 임마, 너 거기 왜 앉아있어?
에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패널로 왔습니다. 하얀님이 평소에 너무 까이기도 하고
여기 아무나 앉을 수 있는 자리 아니야.
우고 패널은 처음 시작했을 때 그냥 어느 정도 맞장구만 치고 장단만 맞춰야지 막 진행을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우고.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MC를 맡게 됐는데요. 특정 주제에 과몰입하여 지 멋대로 씨부리는 쫀심토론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야.
와, 한
예.
야.
100번 연습했나 보다.
어쩌다가 본인이 사회자를 하게 되셨죠?
제가 오늘은 에라이 얘네 웃겨서 곧 뜨겠네 활동기간이 길어지면서 그 멤버들 간에 수많은 프레임들이 생겨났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왜 거기를 앉았냐고요. 오늘 컨텐츠를 설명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러면 뭐부터 설명할까? 그럼 내가 뭐 프레임 왜 여기 앉아있는지 그러면.
하야님 대체 언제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 에라인의 최고 프레임은 무엇인가? 과연 어떤 프레임이 우위를 점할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야.
네 분의 프레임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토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네카마 대표 하야테님.
자, 무려 900만 조회수의 신화, 화제의 그 영상을 제작해서 낭만숟가락이 여성인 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 세상에 알린 영웅 하야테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 중재 좀 해요, 진우님.
네, 낭만숟가락님이 네카마다라는 대표 하야테님 얘기를 잘 들었고요.
네, 아직까지도 열심히 이 세상에 더 많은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싸우고 있습니다. 예.
미친놈이네?
네, 그럼 다음은 낭만숟가락님, 하야테가 싸패다라는 대표를 맡으셨는데 소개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니 그냥 바로 저지랄하는 거 봐요. 저게 사이코패스가 아니고 뭐예요. 네카마가 실제로 아닌데 끝까지 네카마 프레임을 끝까지 씌우려고 하는 게 저게 싸패입니다.
본인도 근데 가끔가다 인정하시지 않나?
네?
다음은 87님, 우고의 플레이보이 대표를 맡으셨는데요.
뭐야 그건 또.
이제 험포 관련된 건데 이거는 사실 적시라서. 예.
아니 근데 진짜 잠깐만 봐봐. 근데 네카마 빼고는 다 프레임이 아니잖아.
아니 프레임이에요 무슨.
다음은 새로운 패널로 지금 등장하신 987 대표 우고님.
987의 진정한 완성은 87이 987을 버림으로써 완성된다. 987 프레임 대표 우호입니다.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약간 본인만의 이상한 철학을 막 갖고 있는.
아니
그러니까 변태예요, 우고님은.
첫 번째로 그러면은 네카마 대표 하야테님부터 주장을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저는 이게 왜 최고의 프레임인가 그냥 한 가지 주장만 들고 나왔어요. 꿈의 1000만 조회수라는 기하학적 수치를 향해 가고 있어요. 지금 그 영상이. 이 영상 최대 수혜자 낭만숟가락님은 덕분에 정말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덕분에요?
낭만숟가락님은 네카마 프레임 덕에 무려 3만 구독자 수를 달성했어요.
아니 그거 내가 술 취한 그 심신미약 상태에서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찍은 거지.
또 이렇게 안 되셨어요.
근데 1만은 네카마로 찍었긴 해.
낭만숟가락님의 첫 영상 네카마 해명방송 조회수 40만이 나왔습니다. 구독자들 중에 낭수씨 네카마 프레임을 갖고 있다? 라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이건 맞다.
그렇게 부러우면은 님도 네카마해요.
소라
그 하야테님 옛날에 본인 지운 영상들 있지 않습니까?
에라이 솔로라이브 영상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제업 원하세요?
야, 아닙니다.
우고님이 여자 캐릭터로 나오는 그 솔로라이브 영상 원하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하야테님이 여장을 하신 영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올릴게. 솔로라이브 그냥 다시 올릴게. 비공개 다시 공개 처리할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언급 안 할게.
저 40만 회가 진짜 40만 회가 아니에요. 정말 네카마에 대한 해명을 하고 싶었고 그래서 김동건님과 함께 해명 방송을 올렸는데 저 영상의 시청 지속 시간이 1분 언저리입니다. 그러니까 다들 이제 동구님 얼굴만 보고 네카마 새끼 얼굴 생긴 거 봐라 이러고 그냥 다 나간 거예요.
오.
그래도 그 얼굴 도장 찍은 것만으로도 되게 상당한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요?
내 얼굴이 아니잖아요. 얼굴 도장을 찍은 게 남의 얼굴이잖아요.
아, 진짜요?
자,
아니, 낭수님 아니었어?
다음은 그러면은 싸패 이미지에 대해서 한번 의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진짜 너무 슬퍼요. 저는 싸패가 아닌데 싸패라는 이미지 프레임 때문에.
저러고 있는 것부터 일단 소름이 돋고요. 저는 사실 이번 토론으로 인해서 보복을 당할까봐 너무 무섭고 <laughs> 여러분들에게 진실을 알려드리려 이 자리에 용기를 내서 나왔습니다.
오.
저희가 그거 뭐 총 팔면서 고마운 줄 알아 하는 거 그 조회수 제일 잘 나왔어요.
아, 그쵸, 그쵸.
근데 용기 내서 이 자리에서 고백하겠습니다. 그것은 사실 프레임이 아닙니다. 1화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하야테님이 평소에 87님 보고 저희랑 막 동떨어져서 혼자 살아서 불쌍하다고 하길래 아니 그래서 저는 연민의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오늘따라 87님이 굉장히 피곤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하님이랑 저랑 무슨 말을 물어봐도 해? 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요. 무슨
그래서 제가 하야테님한테 뒤늦게 이 사실을 알렸어요. 87이 아무래도 편의점 알바를 하다가 몽키스패너로 누구한테 머리를 맞은 것 같다. 웃으면서 그거 나야 라고 했어요.
<laughs> 그게
그래서 동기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불쌍한 인생 빨리 끝내주려고라고 진짜 그렇게
미친 사람인가 봐.
맞아요.
말했습니다.
하야테님 그게 사실입니까?
그러니까 이거죠. 티키타카를 위해서 농담으로 낭수씨 나에게 one 딱 던졌으니까 내가 two로 받아친 거죠. 더 재밌는 농담으로.
아,
그런 거지. 제가 진짜 뭐 87의 불쌍한 인생을 일찍 끝낸, 원하면은 말하고
아닐 확률이 높은 게 방금 녹화 직전에도 갑자기 혼자서 아, 오늘은 이하얀이 없어지면 어떨까라는 상상하면서 자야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미친.
사실인가요?
근데 뭐 없어진다고 해서 뭐.
낭만 숟가락님의 싸패 의견 잘 들었습니다. 네.
그치, 낭만 숟가락이 싸패지?
아니요, 싸패 의견을 잘 들었다고요.
아, 말을 왜 저렇게 못해?
그럼 뭐라고 하는데? 낭만 숟가락님의 하야테가 싸패라는 점에 대해서 주장하신 내용을 정말로 잘 들어봤고요.
숟가락 잘하네, 잘하네. 그렇게.
Shut the f up. 내가 진짜 이때가 다시요. 다음은 우고님이 플레이보이다라고 주장하시는 팔칠 대표님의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개억까야.
아니, 플레이보이라는 것 때문에 우고 개인도 그렇고 저희도 상당한 많은 덕을 봤습니다. 알게 모르게.
뭘 덕을 봤는데 알게 모르게.
그쵸, 그쵸, 그쵸.
여자 팬을 많이 보유할 수 있게 됐잖아.
저희 처음 시작 어디서부터 시작했습니까? 우고 채널에서부터 저희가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 구독자 가장 많은 사람 우고님이잖아요, 저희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중에서. 그 구독자 헌팅포차 때문에 만들어진 구독자예요. 그 프레임이 없었다면 우고님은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5,000명?
씹소리를 해요 왜.
제가 헌팅 포차 프레임을 만든 입장으로서 이건 응원해주고 싶네요. 맞습니다, 87님. 우고 우고 고마운 줄 알아.
뭔 소리지?
이 헌포라는 프레임이 얼마나 지금 유의미하게 작동을 하고 있냐면, 팬카페에도 이런 닉네임이 있습니다. 우고님 헌포 그만 가세요.
아니 저런 닉네임은 다 있어요.
자, 조용하세요.
네카마도 있고 사페도 있고.
제 의견 시간이에요. 카페에 또 이런 글도 있습니다. 헌포 줄이긴 해야 할 듯. 얼마나 헌포라는 프레임이 강력하게 뇌리에 꽂혔으면 이런 글도 수시로 올라오고요.
끔찍하다, 끔찍해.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우고님 팬 영상 헌포왕 한민규도 만들어졌습니다.
저 썸네일은 뭐 중력에 뭉개져가지고 지금 얼굴이 짓눌린 건가요?
수많은 여성분들의 뽀뽀를 받다 보니까 저렇게 이제 찌그러졌는데, 예.
<laughs>
그리고 우고는 실제로도 헌포를 갑니다.
아 정말 왜 이렇게 할 말이 많을까? 헌포 저 사람은?
자, 이 영상을 보시면은 술집을 주제로 이렇게 하는데,
전쟁 같은 이 헌팅 포차 내에서 승리를 쟁취하고 말이라.
아니 저 사람이 저 이상한 거 아닙니까 저거?
자,
개다리 춤을 한번 춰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본인이 슬슬 어필하고 있어요. 그냥 헌포를 많이 갔다는 걸.
뭘 개다리 춤으로 누가 헌포에서 어필을 합니까?
자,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우고님 왜 이렇게
아, 이바.
오해입니다.
문란해요?
오해입니다.
본인이 억까를 한다고 했지만 방금 영상에서 굉장한 증거가 나왔는데요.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술집은 술 먹으러 가는데 이거.
키스하러 가는 곳이 아니에요, 우고님.
자, 오해입니다. 그냥
예, 자기가 얘기해놓고.
당황했다. <laughs> 당황했다.
개그 욕심 났습니다. 그걸로 놀리지 말아주십시오. 그냥 그만하면 재밌을 것 같다가 말문이 막혔습니다. 이제 와서 진실을 얘기합니다. 그만해 주십시오.
다음은 그러면은 987 대표하는 우고님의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센 거 나오네.
일단 여기서 최강이죠. 먼치킨 주제를 제가 꼽았는데 깊게 얘기도 안 하겠습니다. 그냥 비주얼이 일단 좋다. 그리고 프레임 같은 경우가 사람들 머릿속에 오래 각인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네카마 쇼츠가 올라간 게 2022년 12월 18일이에요. 그리고 권총 같은 경우가 9월 23일, 그리고 이제 제 유튜브에서 헌팅포차가 처음으로 발언된 게 21년 12월 12일이고요. 그리고 987 첫 시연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훨씬 전입니다. 987이 처음 보여진 거 이거 에라이 채널 기준으로 삼은 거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더 오래 전부터 이미 빌드업이 되고 있었어요. 자, 이제 987 현역 당시에.
와, 뭐야?
씨발,
와.
와, 이거
헐.
저때 캡처를 어떻게 갖고
어떻게 갖고 있냐?
이미 볼 수 없습니다.
있냐 근데?
본인이 다 지웠어요.
아니 잠시만, 나 이거 컨텐츠 안 할래.
<laughs> 아니 우고
자, 들어보세요.
무서워졌어 갑자기.
졸라 무섭다 씨발.
저때 당시에
아니 씨발, 야 우고가 우리 약점 모아두나봐 씨발.
그리고 이거 보십시오. 본인도 즐겼습니다.
난 지금 우고의 의견이 귀에 들어오지 않아. 저 그림 제 돈 주고 제가 맡겼는데 저도 지금 없는 일러스트예요 씨발. <laughs>
어떻게 가지고 있는 거죠, 우고님?
그거는 말해드릴 수 없습니다.
잠깐만, 저거 영상 업로드일도 보면은 6일 전, 7일 전 이런 거 보면은 존나 옛날에 캡처해둔 건데.
나 마주보고 있지 못하겠어. 나 사페는 쟤잖아요. 제가 아니라 저 새끼잖아요.
프레임은 쓰는 사람들끼리 아 이거 재밌다 하면서 놀릴 맛이 있어야 되는데 어원 자체가 987이 너무 신박합니다.
그건 그렇지.
987은 일단 아라비아 숫자예요. 전 세계 어딜 가든 대부분 쓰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봅시다. 카운트다운 우리 맨날 하지 않습니까? 해가 지날 때마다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다 같이 카운트다운을 하고 있다가 10, 9, 8, 7 이러다 갑자기 이제 사람들이 딱 멈춥니다. 잠깐 987?
<laughs> 뭐야 이거.
사회자님, 우고님 지금 정신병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987 버추얼도 들고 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아닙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프레임은 재밌어야 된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재밌는 것보다도 어떤 효과를 불어일으켰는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건 동의합니다.
근데 이 네카마 프레임은 안사람 있죠? 김동구님 인터뷰를 해왔는데요.
인터뷰요.
얼마나 인생이 바뀌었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김동구님.
아, 안녕하세요, 하야테님.
아, 예. 네카마 사건 이후로 인생이 많이 바뀌었다는데 정확히 어떻게 바뀌셨죠?
아, 네네. 아, 너무 감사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저를 알아봐 주시고 저를 정말 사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고 그런데요.
아, 정말요? 네네.
좀 단점이 있다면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알아봐가지고 진짜 집 앞에 편의점도 못 나가겠어요.
네네. 아, 정말요? 그러면 이성한테도 인기가 많겠네요, 요즘?
제가 저번 주에
네.
이거 말하면 안 되나?
아, 우고님이?
우땡님이랑 헌팅포차를 한번 갔었거든요.
아, 뭔 소리야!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저는 사실 제가 뭐 이 정도 위치까지 올라올 사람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이렇게까지 유명하고 돈 많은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하야테님께 무한한 영광을 조금 돌리고 싶습니다.
네. 아예 아닙니다. 아니.
하야테님 때문에 제가 진짜 행복합니다, 하루하루가.
내 인생을 망쳐놓고 저렇게 행복하게 살아?
낭수님, 근데 망치진 않았어요, 솔직히.
그건 그래.
중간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퀴즈를 준비했어요.
퀴즈도 준비했어.
오.
자, 에라이 멤버의 이름을 생일이 빠른 순으로 나열하세요.
87 87 87 87 8 우고 하야테 이하얀 87 낭수.
87님부터 순서대로 말씀하세요. 땡!
우고 하야테 이하얀 87 낭수?
방금 했잖아요, 그렇게.
이거 그래?
내가 한 건데?
우고 팔칠 하야테 이하얀 낭숟.
땡!
우고 팔칠 이하얀 하야테 낭숟.
땡!
자, 갑니다. 우고 하야테 87 이하얀 낭숟.
하야테님 정답!
아.
우고님이 4월 3일 생일이시고요. 하야테가 6월 10일, 그리고 87이 9월 17일, 그리고 제가 10월 27일, 그리고 낭수님이 12월 16일입니다.
아니 근데 제가 생일 기념으로 앨범을 발매했었는데 아무도 모르시네.
앨범 발매했어?
저는 맞는 순서로 넣었어요, 하야테님.
87님 빼고 나머지는 다 싸패들이네요 그냥.
마지막 변론들을 한 번씩 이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네카마 대표 하야테님부터 일단은 마지막 한마디.
일단 에라이 활동하는 건 별로 관심 없는 친구들이 있어요. 바로 동네 친구들이거든요. 걔네들은 뭐 제가 LI를 하든 말든 상관이 없는데 단톡방에 물어봤습니다. 혹시 반응 이거 본 적 있냐? 알고리즘 뜬 적 있냐 너네들도?
오.
하니까 한 명이 나 저거 봉 하고 다른 5명은 쌍놈 새끼들이 일십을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싸패네.
네, 다음 낭만숟가락 싸패 대표 한마디 해주시죠.
하야테님을 소개합니다. 대한민국의 래퍼, 인터넷 방송인 이전 쇼미더머니 11차 참가자이자 사이코패스.
아니 나무 위키에 씨발 저렇게 적어놓으면 어떡해.
진짜 범죄자 같이 적어놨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눈 안에 심연이 있어요.
네, 다음은 플레이보이 대표 87님.
우고님 현재 지금 유튜브 채널명이 우고 게임 채널 한다고 휴학한 놈인데, 제가 봤을 때 이제 험포밈이 너무나도 영향력이 세져서 험포왕 우고라고 하면은 구독자가 훨씬 잘 늘지 않을까.
아니 그럼 너무 많이 바뀌면 좀 그러면은 우고 험포 가려고 방종한 놈 뭐 이런 거.
여자 꼬시려고 유튜버 시작한 놈.
와, 괜찮다.
네, 그런 방향으로 한번 제가 예.
누구 맘대로.
네, 다음은 987 대표 우고님 마지막으로.
네, 그냥 짧게 한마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987, 87은 아득바득 급발진 이상입니다.
오, 라임 지렸다.
아.
자, 오늘 에라이 내 최고의 프레임은 무엇인가? 우승을 하신 분은요, 플레이보이 우고 87 대표님 우승!
왜?
진짜로?
<laughs> 감사합니다.
87님이 3점으로 제일 점수가 높았고요.
아, 3.1등이야.
나머지 분들은 <laughs> 싹 다 2점씩입니다.
<laughs>
2점씩.
나 2점밖에 못 땄어?
헌팅이 왕 우고 역시 에라이 최고의 프레임.
여러분들 다음에 제가 다시 사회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다들 답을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우고님 빨리 녹화 종료하고 헌팅포차 가세요.
자, 여러분들 987 개추하면은 옛날 87님 대기화면 월페이퍼 푼다.
뭘 풀었어 이마.